장병들의 불법 도박 문제가 떠오르면서 우리 군이 여러 대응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관련 기관과의 협력 그리고 전문적인 교육을 강화하고 있는데요. 박인배기자의 보도입니다.
군내 불법 도박은 휴대폰 사용 확대와 병 봉급 인상 등 복합적인 원인으로 지난해까지 증가 추세를 보이며 병역 내 문제로 떠올랐습니다. 이에 국방부는 도박 예방 관련 기관과 협업해 매뉴얼을 만들고 전문 교육을 강화하는 등 대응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
24년까지 계속 이제 도박 적발 건수가 늘어나고 있었는데 올해 1분기는 좀 줄었습니다. 한 45% 이상 줄었는데 훨씬 더 적극적으로 예방 대책도 만들고.
부대 차원의 선제적 예방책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. 육군 2기갑 여단과 경기 북부 도박문제 예방치유센터는 협약을 맺고 장병 불법 도박 문제에 보다 전문적으로 대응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.
국내 도박 문제로 생긴 채무나 이런 문제들은 전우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이런 문제들에 대한 사전 예방 교육이라든지 치유적인 그런 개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군 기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군 생활을 적응하는 데 있어서도 큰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
여단과 센터는 민간 전문 강사 교육과 병역 내 전문 교관 양성을 위한 교육, 도박 치유 재활 서비스 등을 함께 추진합니다.
이번 협약으로 선제적인 도박 예방 교육 프로그램과 치유 프로그램을 정착시켜 도박 없는 청정한 병역 문화를 조성하는 데 기여하고 이 장병들이 전역 후에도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
체계적인 근절 노력이 절실한 군내 불법 도박 문제. 우리 군은 모든 장병들이 심각성을 인식하게 하고 효과적인 대응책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. KFN 뉴스 박인배입니다.